반도체, 즉 엔피유란 무엇일까요? 엔피유는 지피유와 같은 형태로 서버에 탑재되어 데이터 센터나 클라우드를 통해 AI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동급 최고 성능의 AI 가속기인 리벨리온의 엔피유 아톰은 부동소수점 연산기를 포함하여 AI 연산에 최적화된 하드웨어를 직접 설계하여 매우 유연한 하드웨어 구조를 가지고 있어 다양한 연산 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아톰은 소프트웨어처럼 유연한 가속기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언어 모델과 비전 모델을 비롯한 다양한 AI 알고리즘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아톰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글로벌 AI 반도체 벤치마크 대회인 엠엘퍼프에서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기술적 역량을 시연하고 인증을 받았습니다. 아톰은 이백 개 이상의 AI 모델을 지원하며 사용자가 AI 반도체에 익숙하지 않더라도 원활한 AI 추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쉬운 컴파일과 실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리벨리온은 아톰 출시 이후 초거대 언어 모델을 가속하는 차세대 제품인 리벨을 이천이십사 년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슈퍼브 에이아이는 다양한 컴퓨터 비전 에이아이를 구축하고 서비스합니다. 이번 실증 사업에서는 음식물 detection 에이아이를 구축하여 적용하였습니다. 음식물 detection AI 서비스는 음식물 정보를 기록하는 것을 보조하고 촬영된 사진의 음식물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어 기존 서비스의 사용 편의성을 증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단순히 탐지만 하는 비전 에이아이도 관리 서비스와 맞물리면 더 고차원적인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아이의 탐지 범위를 확대하면 더 다양한 종류의 음식물을 인식하고 그 양을 추정한 만큼의 영양성분 기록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인식된 음식의 영양성분을 토대로 개인화된 식단 관리 또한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슈퍼브 에이아이의 음식물 탐지 모델과 필라이즈의 건강정보 서비스가 만나 이를 실현합니다. 현재 kt 클라우드의 실증 서비스에 사용된 AI 모델은 욜로 브이식스 Large 모델이며 엔피유는 리벨리온사의 아톰 칩셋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톰 칩셋은 지피유 대비 처리 속도와 전력 소모량이 뛰어나며 이처럼 엔피유의 준수한 성능에 비해 합리적인 도입 비용과 낮은 유지비는 엔피유 기반 AI 환경 구축에 큰 의미를 갖게 합니다. 음식물 에이아이가 엔피유에서 작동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필라이즈 영양관리 플랫폼에서 사진을 찍으면 이미지가 서버로 전송되고 엔피유로 보내 처리한 뒤 모델이 인식한 음식물 정보가 나오고 결과를 플랫폼으로 전송하여 사용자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실제 서비스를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인식된 음식물에 대한 영양 성분과 열량을 확인할 수 있고 섭취한 양을 기록하면 식단 분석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계획 중인 확장 방향은 혈당 추정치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음식물 섭취량을 파악하여 개인별 혈당 데이터와 연계하면 어떤 혈당 반응이 나타날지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확장 가능성은 영양제 탐지 모델이 있는데요. 서비스의 메커니즘은 동일하나 건강보조식품, 영양제 등을 탐지하는 모델을 적용하면 제품별 영양성분 데이터와 연계하여 영양제 정보를 분석해 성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식단관리 서비스가 AI 기술과 함께 나아갈 방향은 무엇인가요?
이로 인해서 필라이즈는 어, 차세대 건강관리 플랫폼으로서 개인의 건강 데이터에 맞추어서 초개인화 AI 기술을 더 개선시킬 수 있고, 아프기 전에 미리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어, 도울 수 있는 역할을 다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